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깜짝 놀랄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계란에 단백질이 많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계란 하나에는 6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계란보다 12배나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는 음식이 있다면, 그것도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이라면, 더 놀라운 건 이 음식들이 우리 근육을 지켜주는데 계란보다 훨씬 효과가 좋다는 거예요. 30살이 넘으면 매년 우리 몸의 근육이 조금씩 사라진다는 거 아세요? 마치 풍선에서 바람이 조금씩 빠지는 것처럼요. 40살이 되면 더 빨리 사라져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마법 같은 음식만 알면 이런 걱정은 이제 그만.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건새우, 황태, 검은콩이에요. 이런 걸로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근육을 튼튼하게 지켜줄 세 가지 비밀 음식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근육이 왜 중요한지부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근육을 생각하면 보통 힘만 떠올리시죠? 무거운 걸 들거나 빨리 뛰거나 할 때 필요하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근육은 그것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해요. 첫 번째, 근육은 우리 몸의 난로 역할을 해요. 겨울에 난로가 있으면 방이 따뜻해지죠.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많을수록 우리 몸에서 더 많은 열이 나요. 그래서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덜 쪄요. 근육 1kg이 하루 동안 태우는 칼로리가 13칼로리예요. 이건 마치 작은 전구 하나가 계속 켜져 있는 것과 비슷해요. 두 번째, 근육은 우리 몸의 창고 역할을 해요. 우리가 밥이나 빵을 먹으면 당분이 생기죠. 이 당분의 80% 이상이 근육에 저장돼요. 마치 쌀을 창고에 보관하는 것처럼요. 근육이 적으면 당분을 저장할 창고가 작아져서 남은 당분이 지방으로 변해버려요. 세 번째, 근육은 우리 몸의 경비원 역할을 해요. 근육에서는 마이오카인이라는 특별한 물질이 나와요. 이 물질은 마치 우리 몸의 경비원처럼 나쁜 균들과 싸워줘요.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30살이 넘으면 매년 근육의 1%씩 사라져요.
100개의 근육이 있었다면 1년 뒤에는 99개가 되는 거예요. 40살이 되면 더 빨라져서 매년 2개씩 사라져요. 70살이 되면 20살 때 근육의 절반밖에 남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계단을 올라가기 힘들어져요. 두 번째, 무거운 걸 들기 어려워져요. 세 번째, 쉽게 피곤해져요. 네 번째, 살이 잘 쪄요. 다섯 번째, 감기에 자주 걸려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일을 막을 수 있어요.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특별한 음식 덕분이에요. 근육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단백질이에요. 집을 지을 때 벽돌이 필요하듯이 근육을 만들 때는 단백질이 필요해요. 우리 근육은 계속 부서지고 다시 만들어져요. 마치 레고 블록을 부쉈다가 다시 조립하는 것처럼요. 건강한 어른도 하루에 근육의 1에서 2%가 부서져요. 이걸 다시 만들려면 새로운 단백질이 필요하죠. 만약에 단백질을 충분히 먹지 않으면 부서진 근육을 다시 만들 수 없어서 근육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런데 모든 단백질이 다 같지는 않아요. 완전 단백질이라는 특별한 단백질이 있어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9가지 특별한 재료가 모두 들어있는 단백질을 말해요. 계란이 바로 이런 완전 단백질의 대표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계란을 좋아하죠. 하지만 계란에도 아쉬운 점이 있어요. 첫 번째, 단백질이 생각보다 적어요. 큰 계란 하나에 6g밖에 없어요. 어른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계란으로만 채우려면 12개나 먹어야 해요. 두 번째, 콜레스테롤이 많아요. 계란 하나에 186mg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2개만 먹어도 권장량을 넘어버려요. 세 번째, 소화가 느려요. 계란은 소화되는 데 시간이 걸려서 운동 직후에 근육이 단백질을 필요로 할 때 늦을 수 있어요. 그럼 계란의 좋은 점은 살리면서 아쉬운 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음식은 없을까요? 바로 있어요. 그것이 오늘 제가 공개할 세 가지 비밀 음식이에요. 첫 번째 비밀 음식을 공개할게요. 바로 건새우예요. 어? 건새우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건새우는 정말 놀라운 음식이에요. 물기를 모두 빼고 말린 건새우 100g에는 무려 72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산해보면 계란보다 12배나 많아요. 건새우 한 숟가락 약 10g에는 7.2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 한 개보다 더 많죠. 건새우의 특별한 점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째, 완벽한 단백질이에요. 건새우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요. 특히 근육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류신이 많아요. 류신은 마치 근육 공장의 시작 버튼 같은 역할을 해요. 이 버튼을 누르면 근육 만들기가 빨라져요.
둘째, 소화가 빨라요. 건새우는 이미 수분이 제거되고 작은 크기로 되어 있어서 소화가 매우 빨라요. 운동 후에 먹으면 빠르게 근육에 영양을 공급할 수 있어요. 셋째, 다양한 영양소가 가득해요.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 우유보다 10배나 많아요. 이는 칼슘과 함께 뼈와 이를 건강하게 해줘요. 마그네슘은 근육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줘요. 아연은 상처가 빠르게 낫게 도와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철분은 온몸에 산소를 나르는 빨간 피를 만들어줘요. 넷째, 타우린이 풍부해요. 건새우에는 타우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많아요. 이 성분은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피로를 빨리 회복시켜주고 근육 성능을 향상시켜줘요. 다섯째, 키토산이 들어있어요. 새우 껍질에는 키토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내려주고 장 건강을 도와주며 면역력을 높여줘요. 건새우 먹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어요. 야채 샐러드 위에 뿌리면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가 돼요. 밥을 지을 때 넣으면 고소한 맛이 나요. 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감칠맛이 좋아져요. 야채 볶음에 넣으면 영양도 좋고 맛도 좋아져요. 하루에 얼마나 먹으면 될까요? 하루에 10에서 20g 정도면 충분해요. 이건 큰 숟가락으로 한 두 스푼 정도예요. 단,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새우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세요. 콜레스테롤이 조금 있으니 하루 권장량만 드세요. 나트륨이 있으니 짜게 먹지 마세요. 두 번째 비밀 음식을 공개할게요. 바로 황태예요. 황태요? 그냥 생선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황태는 정말 특별한 음식이에요. 황태는 명태를 추운 겨울 바람에 말린 것이에요. 강원도의 차가운 바람과 눈이 만들어낸 자연의 선물이죠. 황태 100g에는 무려 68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보다 11배나 많아요. 황태 한 토막 약 15g에는 10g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 2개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죠. 황태가 특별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미노산이 완벽해요. 황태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요. 특히 트립토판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메티오닌은 간을 건강하게 해줘요. 두 번째, 말리는 과정에서 영양이 농축돼요. 신선한 명태를 겨울바람에 말리면서 물은 빠지고 영양은 꽉 모여요. 마치 포도가 건포도가 되면서 달콤해지는 것처럼요. 세 번째, 소화가 쉬워요. 말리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부드러워져서 소화하기 쉬워요. 특히 어린이나 어르신들도 쉽게 드실 수 있어요. 네 번째, 다양한 영양소의 보물창고예요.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에너지를 만드는 데 도와주며 빨간 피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해요. 또 미네랄이 풍부해서 뼈와 이를 튼튼하게 해주고 혈압을 낮춰주며 항산화 역할을 해요. 그리고 황태에는 뇌와 눈 건강에 좋은 DHA와 EPA가 들어있어요. 타우린도 풍부해서 심장을 건강하게 해주고 간 기능을 도와주며 피로회복에도 좋아요. 황태 먹는 방법은 황태해장국, 황태볶음, 황태무침, 황태구이가 있으며 황태 가루로 만들어서 국물 요리에 넣거나 계란찜, 된장찌개에 넣으면 맛이 깊어져요. 하루에 얼마나 먹으면 될까요? 하루에 15에서 25g 정도가 적당해요. 이건 황태 한두 토막 정도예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나트륨이 좀 있으니 너무 짜게 먹지 마세요. 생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세요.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적당히 드세요. 마지막 세 번째 비밀 음식을 공개할게요. 바로 검은콩이에요. 콩이요? 콩도 단백질이 많나요? 라고 놀라실 거예요. 네, 맞아요. 검은콩은 정말 놀라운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에요. 마른 검은콩 100g에는 무려 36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보다 6배나 많아요. 삶은 검은콩도 100g에 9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계란보다 1.5배 많죠. 검은콩 한 컵 약 180g에는 15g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 2개 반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검은콩이 특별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식물성 완전 단백질이에요. 보통 식물성 식품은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검은콩은 다릅니다. 검은콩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거의 다 들어있어요. 특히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는 다른 곡물에는 부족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밥과 콩을 함께 먹으면 완벽한 단백질이 돼요. 두 번째, 안토시아닌이 있어요. 검은콩이 검은색인 이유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성분 때문이에요. 이 성분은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눈을 건강하게 해주고 기억력을 좋게 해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며 염증을 줄여줘요. 블루베리보다 안토시아닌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 세 번째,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요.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심장을 건강하게 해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줘요. 네 번째, 식이섬유가 가득해요. 검은콩 100g에는 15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장 건강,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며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줘요.
다섯 번째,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에너지 대사를 도와주고 빨간 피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며 몸의 노화를 늦춰줘요. 여섯 번째, 검은콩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항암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도 높여줘요. 검은콩 먹는 방법은 검은콩밥, 검은콩 조림, 검은콩 죽, 검은콩 두유, 검은콩 샐러드, 검은콩 스프 등이 있어요. 하루에 얼마나 먹으면 될까요? 하루에 30에서 50g 정도가 적당해요. 이건 삶은 콩으로 약 3분의 1컵 정도예요. 주의할 점은 처음에는 조금씩 먹어서 장이 적응하게 해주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찰 수 있어요. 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세요. 지금까지 세 가지 놀라운 음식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떤 것을 먹어야 할지 고민되시죠? 각각의 좋은 점들을 쉽게 비교해드릴게요. 단백질 양으로 비교하면 1위는 건새우로 계란의 12배예요. 2위는 황태로 계란의 11배예요. 3위는 검은콩으로 계란의 6배예요. 모두 계산해보면 계란보다 훨씬 많아요. 소화하기 쉬운 순서로는 1위는 건새우로 작고 바삭해서 빨리 소화돼요. 2위는 황태로 말리는 과정에서 부드러워져요. 3위는 검은콩으로 식물성이라 조금 천천히 소화돼요. 그럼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근육을 빨리 키우고 싶다면 건새우가 단백질이 가장 많고 흡수도 빨라요. 전체적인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황태가 단백질도 많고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경제적이고 다양하게 먹고 싶다면 검은콩이 가격도 저렴하고 요리법도 다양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세 가지를 돌아가면서 먹는 거예요. 각각의 좋은 점을 모두 얻을 수 있거든요. 이제 이 세 가지 슈퍼 단백질을 언제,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먹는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이유는 밤 동안 8시간 정도 아무것도 못 먹었죠. 근육이 단백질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활동할 에너지를 만들어줘요. 아침 단백질은 점심까지 배고픔을 줄여줘요. 운동 전후가 골든타임이에요. 운동 1시간 전에 섭취하면 에너지를 만들어서 운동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줘요. 운동 30분 후, 이때가 골든타임이에요. 근육이 단백질을 가장 잘 흡수해요. 잠들기 3시간 전에 섭취하면 잠자는 동안 근육이 회복되고 자라요. 하지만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가 안 돼요. 흡수를 더 좋게 만드는 비밀 방법들이 있어요. 첫 번째, 비타민C와 함께 먹어요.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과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가 2배로 좋아져요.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먹어도 좋아요. 두 번째, 충분한 물과 함께 먹어요. 단백질을 소화하려면 물이 많이 필요해요. 하루에 물 8잔 이상 마셔주세요. 세 번째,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요. 30번 이상 씹으면 소화가 훨씬 잘 돼요. 급하게 먹으면 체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 처음에는 조금씩 시작해요. 갑자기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플 수 있어요. 일주일 동안은 절반 양부터 시작하세요. 두 번째, 알레르기 체크하세요. 새우, 생선, 콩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처음 먹을 때는 아주 조금만 먹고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세 번째, 다른 약과 함께 먹을 때 주의하세요. 혈압약, 당뇨약을 먹고 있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간이나 신장이 안 좋으면 단백질 양을 조절해야 해요. 정말로 효과가 있나요? 라고 궁금하시죠? 실제 연구 결과와 사람들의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건새우 관련 연구예요. 일본에서 60세 이상 어르신 200명을 대상으로 12주 동안 연구했어요. A그룹은 평소대로 식사하고 B그룹은 하루에 건새우 15g씩 추가로 섭취했는데 결과가 놀라웠어요. B그룹은 근력이 평균 23% 증가했어요. 걷는 속도도 15% 빨라졌어요. 계단 오르기도 훨씬 쉬워졌어요. 두 번째는 황태 관련 연구예요. 한국의 한 대학교에서 운동선수 50명을 대상으로 연구했어요. A그룹은 일반적인 단백질 보충제, B그룹은 황태로 만든 단백질을 섭취했어요. 8주 후 결과는 B그룹이 근육량 증가가 더 많았어요. 운동 후 피로회복도 30% 더 빨랐어요. 집중력과 기억력도 향상됐어요. 세 번째는 검은콩 관련 연구예요. 미국에서 40에서 60세 성인 300명을 대상으로 6개월 연구했어요. A그룹은 평소 식단, B그룹은 하루에 검은콩 40g을 추가 섭취했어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B그룹은 근육량이 평균 1.8kg 증가, 기초대사율이 12% 상승, 콜레스테롤도 20% 감소, 혈당도 안정됐어요. 왜 이렇게 효과가 좋을까요? 첫째, 인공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자연 그대로의 영양이 들어있어요. 둘째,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이 함께 있어서 서로 도와줘요. 셋째, 우리 몸에 친숙한 자연식품이라 흡수가 잘 돼요. 넷째, 화학 첨가물이 없어서 안전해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들을 모아서 답해드릴게요. 운동을 안 해도 효과가 있나요? 네, 있어요. 하지만 운동과 함께하면 훨씬 좋아요. 운동 없이도 근육 감소를 막을 수 있어요. 기초 대사율 향상에 도움돼요. 하지만 가벼운 산책이라도 함께 하세요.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2주 후 활력이 생기고 4주 후 근력이 좋아지고 8주 후 눈에 띄는 변화를 느껴요. 3개월 후에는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른 영양제와 함께 먹어도 되나요? 대부분 괜찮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철분제와 함께 먹으면 철분 과다가 될 수 있어요. 칼슘제와 함께 먹을 때는 양을 조절하세요. 단백질 보충제와는 중복이니 하나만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 음식으로 정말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습관을 공개할게요. 첫 번째 습관, 매일 같은 시간에 먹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먹어요. 아침 7시 검은 콩밥, 오후 3시 건새우 간식, 저녁 6시 황태 요리. 이렇게 규칙적으로 먹으면 몸이 적응해서 효과가 더 좋아져요. 두 번째 습관, 물을 충분히 마셔요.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물이 더 필요해요. 하루 8잔 이상 물 마시기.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 운동할 때도 물 자주 마시기. 세 번째 습관, 가벼운 운동을 함께 해요. 음식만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운동과 함께하면 10배 효과. 매일 30분 이상 걷기. 계단 이용하기. 네 번째 습관, 충분히 잠을 자요. 근육은 잠잘 때 자라요. 하루 7에서 8시간 수면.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기. 잠들기 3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 금지. 다섯 번째 습관, 스트레스를 관리해요. 스트레스는 근육의 적이에요. 매일 10분 이상 명상이나 심호흡, 취미생활 즐기기, 가족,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기. 여러분, 건강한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올바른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예요. 이 세 가지 음식 건새우, 황태, 검은콩을 기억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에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포기하지 마세요. 더 건강한 몸, 더 활기찬 일상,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